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이 있는 사람은 해하지 못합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주신 첫 번째 제한입니다. 둘째 제한은 6절에 나옵니다. 그 날들에는 사람들이 죽음을 구하여도 찾지 못하겠고 죽기를 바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둘째 제한은 죽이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재앙 안에서 두 가지 제한을 주심으로 예수님께서 심판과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고통으로 갚으시고 하나님을 위해서 고통을 선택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구원으로 갚으십니다. 공평하신 하나님, 예수님께서 역사의 주권이 있으심을 신뢰하십시오. 원수는 지금도 모든 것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멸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주권을 예수님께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능이 내게 주어졌느니라. 예수님께 모든 권능이 주어졌습니다. 사람에게는 주권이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에게는 주권이 없습니다. 목사나 사모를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일 뿐입니다. 예수님을 의지하십시오.
아멘.
모든 역사의 권세가 예수님께 있습니다.
할렐루야.
떨어진 별, 메뚜기, 또 그 두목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시고 그 후에 심판하십니다. 목사나 사모도 하나님께서 심판이든 구원이든 합당한 상을 주실 것입니다. 그냥 예수님의 도구에 불과합니다. 목사나 사모 때문에 일희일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것을 하십시오. 예수님의 주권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예수님께서 가신 좁은 길을 갑니다. 진짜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권세에 삶을 맡기십시오. 예수님을 믿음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드리십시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순종해서 고향을 버리고 친척을 버리고 부모의 재산을 포기했습니다. 에스더는 자기의 목숨을 버렸습니다. 삭개오는 자기의 재산을 버렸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 신약의 집사들, 사도들 모두 자기 목숨을 버렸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어차피 죽는 목숨보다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것이 더 좋아서 선택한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영적인 눈이 열려지기를 축복합니다. 꿈으로 환상으로 예수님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이 폭포수같이 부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각종 은사가 부어지고 이적과 기사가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영원한 멸망에 처한 믿지 않는 영혼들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주님께 돌아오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담배가 끊어지고 술이 끊어지고 마약이 끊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중독은 끊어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가난과 저주는 끊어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불면증과 우울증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역사의 주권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하나님은 미리 알려주시죠. 두 번째, 하나님은 예수님께 역사의 주권을 주셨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믿음을 보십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보십니다. 메뚜기의 재앙을 면제받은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맞은 사람들입니다. 만약 내가 살아있을 때 그 메뚜기의 재앙이 임한다면 저도요, 그 재앙을 면제받고 싶습니다. 누가 그 재앙을 면제받을까요? 우리가 계시록 7장에서 본 바에 의하면 최소한 14만 4천 명 이스라엘 사람들이 메뚜기의 재앙을 면제받습니다. 그들에 대한 설명이 계시록 14장에 나옵니다. 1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또 내가 바라보니 보라, 어린 양께서 시온산 위에 서 계시고 그분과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 안에는 그분의 아버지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더라.
그들의 삶의 모습이 14장 4절 5절에 나옵니다. 이들은 여자들과 더불어 자신을 더럽히지 않은 자들이니 그들은 처녀들이니라. 이들은 어린 양께서 가시는 대로 따라가는 자들이며 사람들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하나님과 어린 양께 첫 열매가 된 자들이더라. 그들의 입에서 교활함을 찾을 수 없었으니 그들은 하나님의 왕좌 앞에서 잘못이 없도다. 잠깐 죄송합니다. 광고 드리겠습니다. 윤경자매님 옆에 옷 갖다 놨거든요. 그거 추우니까 덮으세요. 네, 그 사람들은요, 첫 번째, 세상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합니다. 세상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만 따라갑니다. 세 번째, 순교자들입니다. 네 번째, 교활한 말을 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하나님 앞에서 잘못이 없습니다. 그것을 줄여서 말하자면 그들은 살아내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살아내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의 인을 맞습니다. 성경에 두 가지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이 믿어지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은요, 내 마음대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주님께서 주신 그 믿음을 내가 인정하고 그 믿음을 붙잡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째 믿음입니다. 또 하나의 믿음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 대한 신뢰입니다. 이 믿음은 내가 선택해서 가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좁은 길을 선택할 때 발휘되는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이 그의 의가 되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죽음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을 신뢰해서 불구덩이에 던져졌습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33절에서 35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믿음을 통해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맹렬한 불을 끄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여인들은 자기들의 죽은 자를 다시 살려서 받기도 하며 다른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으려고 고문을 당하되 구출받기를 원치 아니하였으며.
히브리서 11장에 나온 사람들이 가진 믿음은요, 두 번째 믿음, 즉 예수님에 대한 신뢰입니다. 그들의 살아내는 믿음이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습니다.
아멘.
이 두 가지 믿음에 대해서 로마서 1장 17절 말씀하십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믿음에서 믿음까지 계시되었나니 이것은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믿음에서 믿음까지 계시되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첫 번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내 삶으로 살아내는 두 번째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첫 번째 믿음을 주신 이유는요, 우리가 두 번째 믿음으로 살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그 믿음에서만 머물 것이 아니라 말씀 그대로 살아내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메뚜기 재앙을 면제받을까요? 살아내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진짜 성도입니다. 목사, 사모, 집사라고 해서 무조건 메뚜기 재앙을 면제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살아내는 믿음을 가진 진짜 성도가 재앙을 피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런가요? 하나님께서 믿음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보십니다. 예수님을 처음 믿는 그 믿음만 가지고 재앙을 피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살아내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성경대로 살아내는 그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미리 알려주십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예수님께 역사의 주권을 주셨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는요, 믿음을 보십니다. 네 번째, 하나님께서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본문 6절에 보면 메뚜기의 침을 맞은 사람들이 고통스러워서 죽고 싶지만 죽음이 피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죽지 못하게 하시고 고통스럽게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5달의 고통의 시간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할 수 있도록 주신 시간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아멘.
자살하려고 무슨 짓을 해도요, 몸은 상하는데 목숨은 깔딱깔딱 붙어 있어요.
그 시간이 은혜의 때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십시오. 죽지 말아라. 살아라. 너는 영원한 죽음의 길에 서 있다.
아멘.
그 길에서 벗어나서 영원한 생명을 택하라. 하나님께서 반역한 인류를 심판하지 않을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나 그 공의 중에도 하나님의 눈물겨운 사랑은 반역한 인류를 향합니다. 가출하는 자녀의 옷자락을 붙잡고 나가지 말라고 애원하는 부모가 그려집니다.
아멘.
메뚜기 독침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차라리 죽어버리려고 하는 인간들을 하나님께서 붙잡으십니다. 5달 동안 죽지 마라. 살아라. 내 자녀들아, 생명을 택하라. 나는 네가 살기 원한다.
아멘.
제발 살아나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류가 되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아버지가 집을 떠나서 돼지 먹이로 연명하던 아들이 아버지 집으로 돌아옵니다. 멀리서 보던 아버지가 아들에게로 달려갑니다. 죄로 더러워진 옷을 입은 그 아들을 와락 끌어안고 기쁨의 통곡을 터뜨립니다. 그리고 아들의 죄의 옷을 벗기고 귀한 의의 옷을 입혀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아멘.
그것이 메뚜기의 고통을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것이 죽음을 막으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사랑입니다. 이사야서 61장 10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주를 크게 기뻐하며 내 혼이 내 하나님을 기뻐하리니 이는 마치 신랑이 장식으로 자기를 꾸미고 신부가 보석으로 자기를 단장하는 것 같이 그분께서 구원의 옷으로 나를 입히시고 의의 겉옷으로 나를 덮으셨기 때문이라.
아멘.
마지막 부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그분께서 구원의 옷으로 나를 입히시고 의의 겉옷으로 나를 덮으셨기 때문이라.
할렐루야.
죄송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두 가지 옷이 있습니다. 구원의 옷과 의의 겉옷입니다. 이것은 제사장의 의복입니다. 제사장은요, 속옷을 입고 그 위에 겉옷을 입습니다. 우리는 대제사장 예수님의 희생으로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두 가지 옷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 믿었을 때 구원의 옷을 입혀주십니다. 속옷입니다. 속옷.
그런데 우리에게 한 가지 옷이 더 필요합니다. 그것이 의의 겉옷입니다. 그 두 가지 옷을 입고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구원의 옷도 입지 않고 있습니다. 구원의 옷은 속옷이죠. 그 사람은 영적으로 벌거벗은 것입니다. 몇백 달러, 몇천 달러의 옷을 입어도 영적으로 벌거벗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벌거벗은 임금님 같습니다. 예수님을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구원의 옷은 입었지만 의의 겉옷은 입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은 영적으로 속옷만 입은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성령의 인을 받습니다. 멋들어진 설교를 하고 굉장한 사역을 하는 목사님들 중에도 속옷만 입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의 중요한 직분을 받은 집사님들 중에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믿음은 있지만 행하는 믿음, 복음을 살아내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에는 구원의 옷, 즉 속옷을 입고 의의 겉옷도 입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했을 뿐만 아니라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Heavenly Father wants to see these kind of people. 하나님의 인을 받기에 합당한 사람들입니다. 세상에서는 찌꺼기 같은 대접을 받으며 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사람의 눈은 하늘을 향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메뚜기 재앙 중에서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을 죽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죽어가는 이 위험한 시기에 저와 제 가족을 아직도 살아있게 하셨습니다. 우리 가족이 두 번씩이나 코로나에 걸렸는데 아무도 죽지 않고 살아있습니다. 사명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회개의 시간을 주시는 뜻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회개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아직도 살려두신 이유가 내가 회개하는 것이라면 얼른 회개해야 되지 않을까요? 내가 영적인 속옷만 입고 있어서 영적인 겉옷도 입어야 한다면 내 삶에 변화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아무도 내 인생의 길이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 이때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회개의 기회입니다.
저는 오늘 네 가지 요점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미리 알려주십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역사의 주권을 주셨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보십니다. 네 번째, 하나님께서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We'll pray with one voice like this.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종말에 대해 미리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 역사의 주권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우리의 살아있는 믿음을 보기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회개하여 믿음을 가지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Almighty Heavenly Father, thank you for letting us know about the end time in advance. Jesus has the sovereignty of history. Hallelujah. God who wants to see our living faith, help us to repent and live by faith. 우리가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Let all shout 주여, meaning Lord, together, Lord, and pray with all our heart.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계시록 9장을 통하여서 아버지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주님께서 주시는 이 회개의 기회에 우리 자신을 회개하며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주님 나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이것들을, 이 정말 무서운 것들을 미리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알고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이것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계시록을 잘 알고 깨닫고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아버지 의의 겉옷까지 입고, 아버지 구원의 속옷뿐만 아니라 의의 겉옷도 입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서 주님께서 주시는 크신 상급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택하시고 아버지 인도하시고 말씀하여 주셔서 아버지 한 분 한 분 모두 다 주님 정말 구원의 속옷과 의의 겉옷을 입는 주님의 자녀 되어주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시는 아버지 한 분 한 분 되어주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종말에 대해 미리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 역사의 주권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살아있는 믿음을 보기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회개하여 믿음을 가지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Almighty Heavenly Father, thank you for letting us know about the end time in advance. Jesus has the sovereignty of history. Hallelujah. God, who wants to see our living faith, help us to repent and live by faith. We pray in the name of Jesus. Amen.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Let's pray for the offering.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헌물을 귀하게 여기시는 줄 믿습니다. 아껴서 주님께 드리는 손길을 기억하시고 주님의 기쁨 삼아 주시옵소서. 예물이 사용되는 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하소서. 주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죄를 용서받고 자유하게 하소서. 병중에 있는 성도들과 연약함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소서. 멀리 있는 성도들에게 삶의 새로운 힘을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We believe that God values the gifts of the saints. Remember the hands that spread gift to the Lord and let it be your joy. May God's love be revealed where gifts are used. Through the blood of Lord Jesus, people may be forgiven of their sins and set free. Comfort the saints who are sick and those who are in weakness. Give new strength to the saints who are far away. In Jesus' name we pray. Amen. And Deacon Tim Littlejohn will come and give announcements. 우리 팀 집사님 나오셔서 광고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This week's announcements. Welcome who are all attending the service in the name of the Lord. Thank you for being here, and hopefully the Holy Spirit spoke to you and comforted you today. There was a smell of gas all coming and going in the church building this past week or two. And so the gas was shut off until we can get it repaired. Hopefully it will be repaired this week and we can go back to being nice and warm next week.
I hope so.
The senior pastor will visit Southwestern Theology Seminary in Fort Worth from February the 14th to Monday, Wednesday the 16th to attend a thesis guidance meeting. Please ask God for wisdom to write this thesis well. Boy, some people will do anything to get out of doing, what do they call that? February the 14th?
Valentine's Day.
That's right, Valentine's Day. Skipping out on your wife on Valentine's Day. Boy, I tell you what. Don't forget it.
Just please have safe trip. I kid. Pray those who have had losses and who are suffering from illnesses. Pray for the unity and spiritual growth of our church. And pray for this country to turn back to God. Lord, thank you for being here with us today. And just when everybody needs anything, please ask us. We'll want to help you as much as we possibly can, any way that we can. Thank you. You're welcome. Tom and
네, 팀 집사님 말씀하신 대로 혹시 필요한 긴급한 교회가 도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면 교회가 돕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발렌타인데이 잊지 마십시오. 남편분들. 네, 우리 팀 집사님이 아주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적금입니다. 적금. 네. 이제 제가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일어설 수 있는 분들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Let me pray and do benediction, please. You stand up if you are able. 기도하시겠습니다. Let's pray. Father, we put Deacon John Halfiker in the hands of the Lord. The Lord knows John's painful heart for missing his wife in your arms. Please comfort him with the comfort of heaven. May his fragile health and memory recover. Let him find joy in the Lord Jesus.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미리 미리 알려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는 믿음을 소유하기 원하는 성도들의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 May the grace of the Lord Jesus Christ and the love of God and the fellowship of the Holy Spirit be with those who give thanks to God, who tells in advance, and who wants to have faith to live out the word of God forever and ever. Amen.
Amen.
우리 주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내 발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Because He lives, because He lives, I can face tomorrow. Because He lives, all fear is gone. Because I know He holds the future, and life is worth the living just because He lives. 아멘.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우리 찬양과 그의 영광을 영원히 노래하리.
예배를 마쳤습니다. We finish the service.
변치 않으시는 당신의 그 사랑.
All right.
많은 삶이 아름답던 우리 인생, 한 사람이 짊어진 십자가.